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그 요셉 전도사님이 주보 3면에 보면 그 그림 묵상 있잖아요. 네, 그림 묵상이 있는데 거기에 오늘 이런 표현을 했어요. 비대면으로 이방 여인의 딸을 고쳐주십니다. 네, 비대면으로. <laughs> 오늘 예수님이 직접 이 이방 여인의 딸을 직접 가서 고쳐주신 게 아니고, 그죠? 예, 만나지 않았는데도, 예, 비대면인데도, 예, 고쳐주셨어요. 예, 비대면일 때 또 대면일 때 어쨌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 이 예배 안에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안에서 그 밴드를 통해서 비대면 예배 드리시는 분들 오늘 큰 역사가 각 가정마다 있기를 원하고, 또 이렇게 대면으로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또 하나님의 기적 같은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제가 월요일마다 산에를 다녀왔어요. 두 번 정도 갔습니다. 안성에 있는 고성산을 두 번 정도 갔다 왔습니다. 코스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코스로 이렇게 두 번 다 다녀왔습니다. 평택에는 우리가 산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그죠? 예, 평택에는 산이 없습니다. 송탄에 있는 산은 제가 좀 다녀봤는데 평택에는 산이 없어요. 예. 이게 몇 미터부터가 산인지 모르겠어요. 예. 몇 미터부터가 산인지 모르겠네. 우리 교회 앞에도 여기 그 언덕은 있는데 저걸 뭐라고 불러야, 산으로 불러야 될지 아니면 그냥 언덕이죠. 그죠? 언덕인데 몇 미터부터 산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 평택에 산은 없지만 전국적으로요, 산악회가 제일 많은 도시가 어딘 줄 아십니까? 예, 평택입니다. 예. 그러니까 산은 없는데, 예, 산악회가 제일 많대요. 그러니까 산에 대한 빈곤이, 예, 산에 대한 빈곤이, 산이 없잖아요. 그 결핍이 산악회를 더 풍요하게 하고 더 많이 만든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산은 가난한데 산악회는 부자예요. 예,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2장 5절 중간쯤에 하느님께서는 이 세상에 가난한 사람을 택하셔서 믿음을 부요하게 하시고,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누굽니까? 하느님 없이 살면 가난한 겁니다. 영적으로 가난했지만 어떻게 하셨어요? 믿음으로 채워주시고 믿음으로 부요하게 하셨다. 빈곤했지만 풍요하게 하시고, 가난했지만 부요하게 하시고, 절망이었지만 소망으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배고팠는데 배부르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공회에 그 주교님이 한 분 계셨었는데, 그 캔터베리 대주교셨는데요. 중세 때죠. 그러니까 1600년대, 1500년, 1600년 이때 캔터베리 대주교를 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로마 교황이 화형을 시켜서 순교까지 하신 그런 분입니다. 그분의 성함은 토마스 크랜머라고 하는 그런 대주교님이셨는데, 그래서 우리 성공회에서도 이분을 기념해요. 3월 달인가 그때 이제 기념을 하고, 루터교회에서도 그 교단에서도 크랜머 대주교님을 기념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공도문 있잖아요. 예, 공도문을 만드셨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좋은데, 이분 성함보다 우리는 이분이 쓴 기도문이 훨씬 더 익숙할 겁니다. 오늘 예배 그 정심경이라고 있잖아요. 죄의 고백 우리가 하기 전에 거기에 그 기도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과 소원을 다 아시며 은밀한 것이라도 모르시는 바 없사오니. 우리가 외울 만큼 이 기도문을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이 토마스 크랜머 대주교님이 이 기도문을 직접 쓰신 겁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쓰신 기도문 가운데 우리가 성찬, 감사 성찬, 성찬 예배 드리는 그때 기도문은 이런 기도문이 있어요. 한번 같이 볼까요? 우리 자신의 의가 아닌 자비하신 주님의 크신 자비를 통해 당신의 이 상 앞에 나옵니다. 우리는 당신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을 자격조차 없지만 당신은 늘 자비로운 주님이십니다. 아멘. 네, 이런 기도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문을 보시면서 이 크랜머 대주교님이 이 기도문을 어느 성경 말씀을 가지고 만들었을까요? 네. 오늘 읽으셨던 복음 성경 기억하십니까? 네.
마르코 복음 7장에 나와 있는 이방인이자, 그죠? 여인이었던, 그 여인에 관한 성경 말씀을 오늘 읽었는데 이 크랜머 주교님이 이 성경 말씀을 보고 이런 기도문을 만들었어요. 우리는 당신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을 자격조차 없지만 당신은 늘 자비로우시니 우리가 나왔을 때 당신께서 우리를, 배고픈 우리를, 가난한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이런 기도문입니다. 오늘 28절 예수님께 이방인이었고 여인이었던 이분이 예수님께 이렇게 간청해요. 28절 한번 보실까요? 그래도, 시작. 그래도 그 여자는 선생님 그렇긴 합니다만 상 밑에 있는 강아지도 아이들이 먹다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얻어먹지 않습니까? 하고 사정하였다. 아멘. 이 이방 여인은요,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26절을 한번 보세요. 그 여자는, 시작. 그 여자는 시로페니키아 출생의 이방인이었는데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달라고 간청하였다. 아멘. 아마 자기 어린 딸이, 그죠? 예, 시로페니키아, 시리아 지방인데요. 시리아에 사는 그런 이방인이었었는데 자기 딸이 악령에 들렸다, 마귀가 들렸다, 그런 들려있는 상태입니다. 예. 근데 다행히 이 여인이 예수님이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 오신다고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지금까지 들어서 알고 있었겠죠. 때는 이때다 생각했어요. 그녀의 마음은 예수님을 만날 생각으로 온통 설레기 시작했을 겁니다. 어디서도 해결받을 수 없었던 그 문제, 어린 내 딸 아이의 문제를 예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자녀들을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은, 이 모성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우리가 큰지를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이방 여인은요, 예수님께 나와서 발 앞에 엎드려서 간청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인생의 어려운 문제 앞에 부딪혀 계십니까? 내가 해결하지 할 수 없는 그런 문제로, 또는 내 능력 밖의 문제로 그렇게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누구에게도 말 못할 그런 기도가 있으십니까? 간절한 소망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럴 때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우리가 찾으시는 분이, 그리고 꼭 만나야 할 분이 세상 어떤 것이 아니고 세상 그 누구가 아니고 하느님 아버지이시기를 원합니다.
저는 저의 기도의 간절함이요, 이 여인을 닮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 새성전 건축에 대한 기도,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픈 이들을 위한 기도, 제일 어르신인 우리 황마가렛 어머니서부터 어린 우리 슬아까지 모든 교우들을 위한 그 기도 안에, 또 우리 서울교구 성공회 개혁을 위한 그 기도 안에 모든 저의 기도에 오늘 이 여인과 같은 간절함이 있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하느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청하는 이 여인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 간절한 소망이 부요한 믿음으로 바뀌는 데는 반드시 넘어야 할 산들이 있더라. 반드시 넘어야 할 봉우리들이 있더라. 가난함을 부요하게 하시고 배고픔을 배부르게 하시고 결핍을 풍요롭게 하시고 믿음 없음을 믿음 있게 하시는 데는, 그 과정으로 가는 데는 어떤 한 과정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때로는 저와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시련일 수도 있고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과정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여인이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한번 보세요. 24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띠로 지방으로 가셨다. 거기서 어떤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계시려 했으나 결국 알려지고 말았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이 이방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가신 것도 사실은 아닌 거죠. 그죠? 예수님은 그냥 여기 가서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조용히 그 집에 들어가서 쉬시려 했다. 조용히 계시려고 했어요. 아무도 모르게. 더군다나 예수님한테 이 여인은 이런 말까지 듣습니다. 27절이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는 빵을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좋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여인으로 하여금 완전히 어떻게 해요? 바닥을 치게 하십니다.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 좋아 보였던 그 세상으로, 모든 걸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았던 그 세상으로 나갔죠. 세상에 나갔지만 그가 바닥을 치죠. 그죠? 그때 세상이 탕자에게 줄 수 있는 양식은 어떤 거였어요? 돼지나 먹던 쥐엄나무 열매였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바닥을 치는, 그렇게 바닥을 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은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먹으면 사는 게 하늘 양식인 줄로 믿습니다. 바닥을 치게 하시지만 그 바닥에서 이 여인은 소망을 바라봐요. 그 바닥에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키워갑니다. 이 여인이 소망과 믿음이 얼마나 큰지 한번 보세요. 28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그래도 시작. 그래도 그 여자는 선생님 그렇긴 합니다만 상 밑에 있는 강아지도 아이들이 먹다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얻어먹지 않습니까? 하고 사정하였다. 아멘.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상에서 안 먹으면 어떻습니까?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제가 먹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의 양식은, 하늘 양식은, 영생의 빵은 부스러기라도 먹으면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스러기면 어떻습니까? 꼭 상에서 먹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땅에 떨어진들 어떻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여인이 갖고 있는 간절한 소망이죠. 그 빵을 저에게도 주십시오. 그 양식을 저에게도 주십시오. 오늘 예수님과 이 여인이 나눈 대화 자체로만 보면 이방 여인이 뭐라고 어떤 표현까지 하냐면요. 내가 강아지가 되어도 좋습니다. 내가 개가 되어도 좋습니다. 예. 내가 내 딸을 치유할 수 있다면 개가 된들 어떻습니까? 내가 내 딸을 치유할 수 있다면 다 감내할 수 있습니다. 치욕도 모욕도 나를 향한 비난도 다 내가 감내하겠습니다, 주님. 예. 이런 엄마예요. 예. 이런 엄마입니다. 어디 이런 엄마 없습니까? 이런 새엄마 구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프고 불쌍한 이 딸을 향한 간절한 소망이, 그죠? 저는 마치 예수님과 닮아 있구나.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면 어떻습니까? 내가 십자가에서 죽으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내 자녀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겠습니다. 딸을 위해 강아지 돼도 괜찮다. 그 정도를 넘어서 딸에게 있는 악한 영을 내쫓아 달라는 그 차원을 넘어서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 영생을 주겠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면 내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라고 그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지만 그렇게 닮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십자가로 너를 살리겠다. 치욕도 모욕도 온갖 비난도 다 내가 감내할게.
내가 죽음으로 너에게 영생을 줄게. 내가 죽음으로 너에게 구원을 줄게. 예수님 없이 가난한 우리들에게 소망을 가져라. 절망을요, 소망으로 만들어 주셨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는 믿음을, 믿음 없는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소망에 믿음을 더해 주셨고, 십자가를 통해 사랑으로 완성해 주셨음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분이 예수님이시구나. 나를 살린 분이 모든 치욕과 고난과 고통까지도 다 감내하고 나를 살리셨구나. 오늘 7장 다음에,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7장 다음에 8장에 무슨 기적이 나옵니까? 4,000명을 먹이신 기적이 나와요. 7장 전에 6장에는 어떤 기적이에요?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4,000명을, 8장에 4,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베푸시는데, 개가 되어도 좋으니까 제발 주님의 빵, 자녀들에게만 허락된 빵을 이 이방 여인에게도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이 여인의 이야기 다음에 4,000명을 먹인 기적이 나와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공식적으로 이방인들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누구에게나 내 영생의 빵을 그들에게 다 주겠다라고 확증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8장으로 가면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재미난 질문을 하십니다. 8장 18절에 한번 보세요. 너희는 시작. 너희는 눈이 있으면서도 알아보지 못하고 귀가 있으면서도 알아듣지 못하느냐? 벌써 다 잊어버렸느냐? 아멘. 어떤 이제 이야기가 있고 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까 6장에서 5,000명을 먹이신 기적 때 남은 빵이 몇 광줄이었습니까? 12광줄이었어요. 그리고 8장에서 4,000명을 먹이신 기적 때 남은 조각이 몇 바구니냐면 몇 바구니예요? 7바구니예요. 네. 근데 그 얘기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벌써 잊어버렸니? 내가 오병이어 5,000명을 먹일 때 남은 빵 개수가 몇 개냐? 몇 바구니가 남았냐? 4,000명을 먹이고 나서 몇 바구니를 내가 남겨놨냐? 라고 하는 걸 물어보시면서 그러면서 그걸 벌써 잊어버렸냐? 너희는 눈이 있으면서도 알아보지 못하고 귀가 있으면서도 알아듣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21절 한번 보세요. 8장 21절.
예수께서는 그래도 아직 모르겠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그러니까 빵이 얼만큼 남은 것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무슨 빵 남은 거 재고 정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왜 5,000명을 먹이신 기적 다음에 12광주리가 남았다는 걸 다시 한번 물어보시고 4,000명을 먹이신 기적 다음에 7바구니가 남은 것에 대해서 왜 다시 물어보시는 것일까? 거기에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걸 못 보고 못 듣냐? 아직도 모르겠냐? 라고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그 의미가 뭘까? 12광주리가 의미하는 게 뭘까? 7바구니가 의미하는 게 뭘까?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물어보시기를 원합니다. 그 12광주리가 뭔가? 7바구니가 뭔가 물어보시기를 원합니다. 뭔가 예수님이요, 의미 있게 남겨주신 빵이라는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숫자로 정확히 얘기하실 만큼 제자들은 알아들을 수 있었을 수도 있는, 아직도 잘 모르겠니? 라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의미 있게 남겨주신 빵 12광주리 7바구니는 주님의 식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가 아니고 강아지들을 주려고 남긴 빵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십자가로 만드신 영생의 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간절함을 다 채워주실 수 있는 그런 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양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미천함을 넘어서는 빵인 줄로 믿습니다. 기적을 바라보고 배불리 먹었던 사람들 뿐만 아니라 기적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 아니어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 모두를 살리시고도 남는 그런 빵인 줄로 믿습니다. 영생의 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확히 12광주리 또 7바구니 남겨놓으신 그런 영생의 빵인 줄로 믿습니다. 그 빵을 나에게도 주십시오. 구원과 영생의 빵을 나에게도 주십시오. 회복과 치유의 빵을 나에게도 주십시오. 부스러기라도 먹겠습니다. 남은 조각이라도 내가 먹겠습니다. 아멘. 그 간절함으로 주님의 식탁에 나와서 내가 기쁨으로 먹겠습니다. 그 빵을 주님 나에게 주십시오. 아멘. 우리 이제 9월부터 아침 예배 이제 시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또 주일에는 오늘부터 기도학교 시작됩니다. 2시부터. 그리고 여전히 대면, 비대면 매 주일 5번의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옵기는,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옵기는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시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집에서 기도의 장소를 특별히 만들어 놓고 식탁 위에든 어디에든 특별히 기도의 장소를 만들어 놓고 말씀의 빵을 먹는 주님의 식탁으로 다 나와 앉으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와 촛불을 밝히시고 정해진 시간에 온라인으로 모든 예배에 정성을 다해 드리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배에 대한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당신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을 자격조차 없지만 예수님은 자비로우시니 사랑이시니 은혜와 은총으로 충만하시니 그 빵을 저에게 주십시오. 토마스 크랜머 주교님과 오늘 이방 여인의 간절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식탁에 죄인된 우리 모두를 다시 초대해 주시고 환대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